삼포 세대, 오포 세대, 그럼 난 육포가 좋으니까 육포 세대. 언론과 어른들은 의지가 없다며 우리 싹 주식처럼 매도해.
엔포 세대, 저출산 고령화, 이미 우리에겐 친숙해져 버린 말들이죠. 합계 출산율 영 점 칠팔 명, 서울은 영 점 오 명대로 하락했는데요. 사상 최저 출산율에 장려금을 대폭 늘리는 자치단체는 흔하고요. 출생하는 아이 한 명당 일억 원을 지급하는 기업도 나왔죠. 이런 가운데 최근 발표된 출산 장려 정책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. 오월 발간된 재정포럼에 실린 한 국책기관 연구원의 정책 제언입니다. 적령기 남녀 교제의 장을 만들어주는 일환으로 여학생을 일 년 조기 입학시키자는 겁니다. 해당 연구자는 남성의 발달 정도가 여성보다 느리다는 점을 고려했다고 하는데요. 실제 연령보다는 남녀의 발달 정도를 맞춰 서로 매력을 더 느끼게 하겠다. 이 정책이 실현되면 국가가 직접 주선자가 되겠다는 건데 농담인가? 출산 장려 정책 외에도 은퇴한 노인들을 해외로 이주시키자는 내용도 담겼는데요. 독일인들이 폴란드로, 유럽인들이 태국으로 은퇴 이민을 한 사례를 들며 여유가 있는 노인들이 해외 이민을 하면 청년들의 부양 부담이 감소할 거라고 예상한 거죠. 생산성만 고려한 정책에 반인권적이라는 비판이 터져나왔는데요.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출산 장려 정책 아이디어들이 국책연구라는 게 믿기지 않는다며 황당하다는 반응이 많았어요. 결국 조세연은 원고 내용이 필자의 개인 의견이라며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. 이런 황당한 출산 장려 정책 또 있습니다. 트로트에 맞춰 추는 이 운동. 김용호 서울시 의원이 추진하는 국민댄조 운동입니다. 괄약근을 조이면 저출산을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. 음악에 맞춰 케겔 운동을 하는 게 목적인데 도대체 이 춤이 어떻게 저출산을 해결해준다는 걸까요?
처음에는 이 치매 예방 백 세까지 하는 타이틀과 출산 장려를 위해서 젊은 여성들을 춤을 춰야 된다. 방문이 이제 좁음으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여성들 어떤 그런 애기 놓을 때 장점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운동을 두 가지를.
세금 살살 녹는다. 이러면 출산율이 올라감?
시민들의 반응은 역시나 싸늘했습니다. 시술한 정관을 풀어서 출산율을 올리자는 정책도 있었죠. 최근 서울시가 일억 원을 편성한 정관 난관 복원 시술 지원 사업인데요. 일 인당 최대 백만 원의 시술비를 지원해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계획입니다. 출산을 단순하게 생식기능에 연관시킨 결과물인데요. 대구시는 아예 생식기능을 자가진단할 수 있는 기구를 무료로 배포하기도 했죠. 관련 정책에 비난이 쏟아지자 대구시는 정자수와 활동성을 측정해 난임과 가임력에 대한 관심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취지였다고 해명했습니다.
적당히 재정 투자를 안 하면서 효과를 낼 수 있는 정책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근시안적인 정책이 나온 것 같고요. 일각에서는 너무 많이 투자를 하는데도 효과가 왜 없냐고 하는데 사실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큰 투자와 더 큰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려는 조급한 마음에 내놓은 건 이해하겠는데 이런 단순한 발상에서 나온 정책들은 피로감만 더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와요. 통찰력 있는 출산 장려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